24절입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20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도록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하야 할지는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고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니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하나 인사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바라봅니다. 예, 오늘도 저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고자 하는 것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지난 주간은 우리 일본 성지 순례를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15명의 사람이 갔다 다녀왔는데 11명의 청년 지체와 그리고 저와 저희 아내 그리고 우리 부장 집사님 부부가 이렇게 다녀왔습니다. 일본 성지순례를 다녀오고 나서 순교가 무엇인가라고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순교가 과연 무엇일까? 끝까지 신앙을 지키려다가 목숨을 잃는 사람들, 모진 고통과 고문을 견뎌 가면서 신앙을 지켜나가는 그런 사람들, 더 나아가서는 자신의 아내와 자식들이 자기 눈앞에서 목이 베어 있는데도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묶여 있고 또 자신은 살아있는 상태로 불타 죽어야 하는 그런 모습. 왜 이렇게 자신의 신앙을 지키려고 노력할까? 과거에도 우리나라에 이런 사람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신앙을 지키려고 하다가 죽은 사람들 참 많이 있죠. 하지만 한 가지 아이러니한 것은 우리나라는 그 핏값, 즉 자신의 순교들을 통하여서 그 핏값이 한 알이 밀알이 되어서 지금 우리나라에 이렇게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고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라는 나라는 희한하게요, 아직까지도 기독교가 정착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순교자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몇만 명이라고도 하고요, 몇천 명이라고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과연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순교를 많이 한 사람들이 이렇게도 많은데 왜 그들은 기독교가 정착되지 않았을까라는 의문이 좀 생겼습니다. 근데 이번 성지순례를 통하여서 한 가지 얻은 것은, 일본 사람들은 어떤 한 가지 사건에 대해서 철저하게 씨를 말려버린다는 걸 조금 보게 되었습니다.
문제가 발생하면 그 문제가 발생하는 한 마을을 아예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싸그리 그냥 다 없애버린다는 거죠. 성경에서 말하면 헤렘법이라고 하죠. 헤렘법은 하나님이 저 마을을 없애라 하면 어른들만 없애는 게 아니라 아이부터 살아있는 짐승 그리고 집 모든 것을 다 불태워서 그 한 마을을 완전히 가루도 남지 않게 싸그리 다 없애버리는 게 헤렘법입니다. 그것처럼 일본 사람들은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의 조그만한 잔재물도 남김없이 완전히 없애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어떤 부분에 어느 마을에 누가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면 그거에 관련되어 있는 전체 한 마을을 그냥 없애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핍박의 세월이 260년 정도 이렇게 되었다고 합니다. 더 대단한 것은 이런 세월이 흘렀는데도 어떻게 기독교인들이 살아남았을까? 그 살아남은 사람들이 지금 신앙을 유지한 채 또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극소수라는 거죠. 2%, 3% 정도밖에 안 되는데 더 이상 기독교인들이 핍박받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왜 기독교가 이렇게 발전하지 못했을까도 한번 고민해 봅니다. 260년간을 핍박을 받았던 일본 사람들, 그 중에서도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을 끝까지 지키면서 그 핍박의 모진 세월을 잘 견뎌나가서 이제 260년이 지난 그때 더 이상 기독교인을 핍박하지 말라는 국가의 명령이 떨어지자 신앙인이었던 사람들이, 신앙을 그동안 몰래 몰래 지켜왔던 사람들이 자신은 기독교인이라고 고백하면서 사람들이 세상 가운데 이렇게 나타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기가 스스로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고 나타났던 사람들, 이 사람들을 신도 발견이라고 해서 일본 사람들은 이 신도 발견한 이곳에 교회를 세우고 신학교를 세우고 이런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살아남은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약간 좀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이 살아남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남았을까? 여러 가지 일본의 성지를 이렇게 다니면서 일본에서는 기독교인을 핍박할 때 기독교인을 가려내기 위해서 하나의 동판에 십자가나 아니면 성화를 이렇게 그려놓고 거기를 이렇게 지나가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1년에 한 번 이 행사를 하는데 자기의 신앙을 지키는 사람은 여기를 절대 지나가지 못한다고 해요. 근데 하지만 자신의 신앙을 지키지, 자기의 목숨을 더 소중하게 여긴 사람들은 이곳을 지나가게 되죠. 그냥 하나님의 형상 밟고 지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집에 와서는 회개 기도를 하고 자신의 몸을 채찍으로 자해하면서 끝까지 자기의 입술을 지키지 못했던 그 부분에 대해서 회개하고 자복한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그들이 신앙을 지켰다는 것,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일본의 기독교 핍박을 다시 한번 이렇게 처음부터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임진왜란을 일으켰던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기독교인을 핍박하기 처음으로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260년간이니까 이런 배경으로 본다면 우리나라가 일제 침략이 있을 때 그렇게 기독교인들을 그 일본 사람들이 핍박했던 이유가 그 배경에 뿌리가 있지 않을까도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일본의 기독교인들 260년간 살아와서 이제 자신이 기독교인이라고 드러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바라보면 그들이 신앙 고백에 있어서는 승리하지 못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조금만 생각하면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십자가 동판을 자신들은 그냥 밟고 지나감을 통하여서 살아남는 거죠. 하지만 그것을 밟지 않고 옆으로 지나가거나 뛰어넘거나 하면 무조건 그리스도인으로 판단을 하고 그 사람들은 핍박을 하고 처형을 하기 시작하니까 그들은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자신의 신앙 고백은 드러내지 않고 집에 와서 그렇게 자신의 몸을 채찍질하고 자해하면서 자신의 목숨을 건져내고 신앙을 지켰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260년을 넘게 지켜온 사람들을 발견한 것을 일본 사람들은 신도 발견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그곳에 신학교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이렇게 하는데 참 위대하다고 합니다. 자신의 신앙 고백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는 하지 못했지만 자기 마음속으로 신앙을 지키며 집에 와서는 자복하고 힘들어하는, 그렇게 해서 평생을 지켜왔던 그 그리스도인들을 아주 위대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어떨까요? 이렇게 고민해 봤습니다. 집에 와서 사실 금요일날 조금 고민을 해봤는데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는 일제시대 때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고 그 신앙 고백을 끝까지 지켜서 순교했던 사람은, 우린 그 신앙을 지켜낸 사람을 어떻게 평가하는가요? 여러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자신의 신앙을 끝까지 지키고 입술을 부정하지 않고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그 한마디 때문에 죽은 사람들, 즉 일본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겠죠. 일제 침략기 때 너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신사참배만 하면 너는 살아남을 수 있다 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의 사람들은 대부분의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절대 입으로 버리지 않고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고 신사참배할 수 없습니다 하고 고문받다가 죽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신앙 고백을 저버리고 신사참배를 했던 인물들도 우리나라에 많이 있습니다. 이 두 사람들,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을 우리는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우리나라의 사람들은 순교한 사람은 위대한 사람이고, 순교하지 못하고 그렇게 신사참배를 하고 자신의 신앙을 그냥 목숨 지키면서 살아남았던 그 사람들은 신앙을 저버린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이렇게 평가해버릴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들의 신앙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평가해야 할까요? 많은 사람들은 순교한 사람들이 더 잘된 신앙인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는 그런 신앙, 즉 자기 목숨을 버리지 못해서 마지 못해서 살아남아서 신앙을 지켰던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 신앙을 지켰던 사람들, 입으로는 하나님 믿지 않습니다, 신사참배하고서 집에 와서 고민하고 회개하고 했던 그 사람들, 그리고 입으로 절대 하나님을 부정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순교하거나 또 그렇게 고문받다가 해방에 되어서 살아남았던 사람들, 이 두 부류가 이렇게 갈라지게 되죠. 분명히 갈라질 겁니다. 이 두 부류가 갈라져서 신사참배를 하지 않고 입술로 신앙 고백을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고문받으면서 끝까지 살아남았던 이 사람들을 자신들은 신사참배를 하고 신앙을 지켰던 이 사람들과 어울릴 수 없습니다 라고 강력하게 반발해서 자기들끼리 따로 뭉쳐서 대한예수교 장로교 고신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대한예수교 장로교 합동측과 통합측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은 그들, 즉 순교한 사람들을 어떻게 평가하고, 그리고 신앙 고백을 저버리고 마음의 신앙을 끝까지 지켜서 살아남았던 사람을 어떻게 평가합니까? 신앙 고백을 입술로 저버리고 마음으로 신앙 고백을 지켜왔던 그 사람들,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은 잘못된 신앙관이고 어떻게 믿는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있냐라고 말할 수 있지만, 우리는, 우리 통합측은 살아남아서 신사참배를 하고 마음으로 하나님을 지켰던 사람들이 왔던 그 신앙의 뿌리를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렇다면 나는 무엇을 어떻게 평가해야 될까요? 우리는. 여러분 어떻게 평가하세요? 여러분은 신사참배했던 그 그리스도인들의 후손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평가하죠. 순교했던 사람들은 좋은 사람, 순교하지 않은 사람들은 나쁜 사람. 근데 여러분은 나쁜 사람 밑에 그 뿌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혹시 순교한 사람은 나쁜 사람, 아니 순교한 사람은 좋은 사람, 순교하지 못한 사람은 신앙을 못 지킨 사람, 이렇게 스스로 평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순교, 그것이 정말 최선인가? 저는 하나님께 한번 다시 물어보고 싶습니다. 더불어 나에게 순교의 자리가 주어진다면 나 자신은 어떻게 행동할 수 있을까? 한번 고민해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만 믿지 않는다고 말하기만 하면 살 수 있는데 내 마음은 뺏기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 믿지 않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만 하면 내가 살아남는 거예요. 근데 내 속에는 신앙은 지키고 있는 겁니다. 이게 맞는 건지 끝까지 신앙 고백을 저버리지 않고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다른 어떤 것도 고백할 수 없습니다. 이 입술로 하는 이 고백을 저버리지 않고 끝까지 이것을 지킴을 통해서 순교하는 것이 맞는 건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어떤 게 맞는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꼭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죽는 게 좋은 건지 살아남아서 신앙을 지키는 것이 맞는 건지. 오늘 사도 바울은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사도 바울의 고민은 이런 고민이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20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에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까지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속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라고 합니다. 자기가 살든지 죽든지 요 상황에 있다는 겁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요 죽는 것도 유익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즉 내가 죽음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드러나기 때문에 죽는 것도 나한테는 아주 유익하다고 합니다. 근데 반대로 또 이렇게 말하죠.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가 살아남는다면 내 일의 열매일진데, 내가 이걸 살아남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면 그 열매로 나한테 드러날 텐데 무엇을 택하든지 나는 알지 못한다. 그래서 내가 내 자신이 순교를 하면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사람에 대해서 개인적으로는 너무 유익하다는 겁니다. 근데 살아남으면 육신으로는 피곤하고 힘들지 모르지만 이것이 나중에 나에게 열매로 드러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고민하죠. 내가 순교해야 될까? 살아남아야 될까? 이 두 가지 중에서 어떤 걸 택해야 될지 나는 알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난 순교를 택해야 될지 살아남아서 신앙을 지켜야 할지, 이 두 사이에서 나는 어떤 걸 택해야 되지? 사도 바울은 아주 고민하게 됩니다. 그래서 23절에 이렇게 말하죠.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어 있다라고 말합니다. 죽음과 삶, 이 사이에 끼어 있다고 말해요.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다. 그렇게 하고 싶으나라고 합니다. 차라리 이 자리에 순교하는 게 훨씬 더 좋다는 겁니다. 왜 순교하는 게 더 좋을지. 그렇게 하고 싶은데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내가 살아남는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너희들에게 더 유익이기 때문에 차라리 내가 사는 것을 택하겠다라고 이렇게 사도 바울은 말해요. 사도 바울은 뭘 택한 겁니까? 순교를 택한 겁니까? 살아남는 걸 택한 겁니까? 살아남는 걸 택한 거죠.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사도 바울은 한마디로만 이런 겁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이렇게 순교하면 나 개인에게 있어서는 얼마나 영광이고 좋은 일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죠? 나는 분명히 하나님과 동행할 것이기 때문에 아무런 고민이 없다는 거죠. 그렇게 신앙 고백을 함을 통해서 하나님과 나는 동행한다는 건 확실하다는 거죠. 하지만 내가 죽지 않고 살게 된다면 개인적으로 이렇게 힘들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핍박받아야 되고 너무나 힘들고 처참한 것들을 계속 경험해야 되는데 개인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힘들다는 거죠. 살아남는 것은 하나님이 전파되기는 하지만 내 개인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고달프다는 겁니다. 그런데 신앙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신앙을 교육시킬 수 있고 또 누군가에게 하나님을 전도할 수 있기 때문에, 전도의 유익이 있기 때문에 나는 차라리 그러면 내 개인의 좋은 것보다는 하나님에게 좋고 많은 사람에게 좋고 나 개인에게는 너무 힘들지만 살아남는 걸 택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나 자신은 화평을 택하기보다는 모든 사람의 이득이고 하나님이 드러나는 신앙을 선택하여서 살아남기를 원한다. 그게 더 하나님이나 너희들에게 이득이 되기 때문에 나는 그걸 선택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은 말하죠. 순교하는 것이 나에게 더 이득이다라고 말해요. 순교하는 게 개인적으로는 더 이득이다. 순교하지 못하는 것은 나에게는 얼마나 괴로운 일이고 힘든 일인지 모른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순교하면 참 위대하고 순교하면 고롭고 순교하면 정말 많은 핍박을 받아서 너무나 힘들 것 같지만 사도 바울은 반대로 말해요. 순교는 쉽고 살아남는 게 훨씬 더 어렵다는 겁니다.
우리는 순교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사도 바울은 반대로 말한다는 거죠. 살아남는 게 더 힘들다는 겁니다. 과거에 순교한 사람들을 생각해 보니까 이해가 갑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들을 보니까, 지금 살아남은 사람들을 보니까 이해가 간다는 거죠. 물론 이렇게 쉽게 말할 수는 없지만 단지 조금은 사도 바울의 말이 이해가 갑니다. 순교를 한다는 것은 신앙을 지키고 당시에 모진 고난을 받다가 죽음으로 끝이 납니다. 어느 정도만 참으면 죽음을 통해서 완전히 모든 게 끝난다는 거예요. 하지만 살아남는다는 것, 입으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죄를 지었을 망정 살아남아서 신앙생활을 지킨다는 것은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평생 동안 자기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걸 숨기고 살아야 되고, 그리고 누군가가 그리스도인이라 들통났다고 하면 그 사람이 고문받고 죽는 모습을 자기의 눈으로 계속 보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신앙에 대해서 또 거부해야 할 상황이 되면 자기는 그곳에 가서 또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을 안 믿는다고 하나님을 버리는 그런 말을 또 해야 됩니다. 살아남아 있지만 너무나 고로울 겁니다. 그리고 살아남아 있지만 정신적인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겁니다. 그걸 평생 동안 그렇게 숨기며 살았다고 한다면 그 괴로움은, 그 고통은, 그 기나긴 세월은 순교의 짧은 그 고통과 죽음보다는 아마 이렇게 평생을 힘들게 사는 이 모습이 더 괴롭고 더 힘든 일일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순교는 나 개인에게 있어서 잠시 고통받고 죽으면 나에게는 영광이 되지만 살아남는 것은 너무나 모질고 힘들다는 거죠. 마지못해 살아남지만 너무나 고통스럽고 정신적 피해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봐야 한다는 거 너무 힘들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순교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잘했다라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다고 또 무조건 순교한 사람들이 위대한 사람이라고 말하고자 하는 것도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살아남아서 신앙을 지키며 그 신앙을 전파하는 삶을 택하겠다고 자기는 마음 먹었습니다. 그렇다고 그가 순교를 거부한 것도 아닙니다. 순교의 상황이 오면 그는 신앙 고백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지키면서 죽음으로 하나님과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기뻐 드리기를 원했고 하나님을 드러내기를 원했으니까요.
순교를 하여 신앙을 지키든 순교를 하지 못하여서 자신이 삶을 이어가면서 자신의 신앙이라는 것을 숨기면서 괴로워하면서 신앙을 지키든 사도 바울은 모두 다 좋은 것으로 이렇게 평가하고 있다는 거죠. 옆나라 일본을 가보니 일본은 그랬습니다. 모든 사람을 다 대단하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 신앙 고백을 하고 그 자리에서 순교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도 위대한 사람으로 평가를 내리고 있었고, 숨어서 신앙 고백은 하지 못했지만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자기 마음속에 신앙을 버리지 않고 그렇게 숨어 숨어 살았던, 신앙 고백은 하지 못했지만 그렇게 숨어 살았던 그들도 위대한 사람으로 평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둘을 다 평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평가합니다? 어떻게 평가합니까? 일제의 그 기나긴 핍박 속에서 순교는 위대한 사람이고 신사참배하고 순교하지 못한 사람은 잘못된 신앙인으로 이렇게 판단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만약 나에게 이런 핍박 상황이 온다면, 단지 하나님 믿지 않는다는 말만 하면 살려주겠다고 한다면 나는 어떤 것을 선택할까? 여러분 고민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단지 말 한마디만 하면 살아남는데 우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 죽느냐 사느냐로 모든 것을 생각하고 판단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죽는 것 사는 것으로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무엇으로 판단하냐면, 사도 바울의 초점은 어떻게 신앙을 지켜나가는 것이 좋을까라고 판단하고 있는데, 우리는 무엇으로 판단하고 있냐면요, 죽었느냐 살았느냐로 판단하고 있다는 거죠. 신앙은 온데간데 사라지고 이 사람이 죽었으면 좋은 신앙이고 안 죽었으면 잘못된 신앙이라고 죽었느냐 살았느냐에 너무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그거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있어요. 신앙을 어떻게 지켜나갔느냐, 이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죽는 것이 사는 것이 문제인가, 이게 아니라 내가 죽음을 통하여서 신앙을 지킬 것이냐, 내가 살아남아서 신앙을 지킬 것이냐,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죽음, 삶, 이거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하나님을 어떻게 내가 지킬 수 있을까, 그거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을 하죠. 신앙을 지키면서 죽는 것, 그것도 위대하지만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살아남는 것, 그것도 엄청나게 위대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죽어서 정말 위대한 사람이고 살아서 잘못된 사람, 이렇게 판단할 것이 아니라 나는 신앙을 어떻게 지켜나갈 것인지.
이제는 우리가 이 순교에 대해서 새롭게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상황 속에 있더라도 우리가 먼저 눈을 뜨고 지켜봐야 할 것은, 그리고 고민해야 될 것은 어떻게 내가 신앙을 지켜나가는 겁니다. 지금도 이 땅에 그런 상황이 온다면 어떤 사람은 자기의 목숨을 내버리면서 신앙을 지키는 사람이 있을 거 분명하고요. 또 자신을 생명을 살아남겨서 신앙을 지켜나가는 사람도 나타날 게 분명합니다. 이 두 사이에서 우리도 끼어 있습니다. 우리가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지만 사실은 이 두 사이에 우리도 언젠가는 끼어 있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하면 신앙을 더 잘 지키고 하나님께 더 좋은 모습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 우린 그것을 고민해야 합니다. 나에게 있어서 끝까지 남는 것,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끝까지 남는 것은 다른 삶도 죽음도 아닌 신앙, 그 하나가 끝까지 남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그리고 저의 삶 속에 어떤 상황이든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내가 살아남느냐 죽느냐 이것을 고민하는 게 아니라 내 삶 속에서 어떤 모습이 신앙이 드러날 수 있을까? 어떤 것이 신앙이 남을 수 있을까? 더 잘 남을 수 있을까? 나에게 있어서 끝까지 남는 것, 그것이 신앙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인간적인 모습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장에서 신앙이 살아남는 것, 어떤 모습에서 신앙이 더욱더 극대화되고 어떤 모습을 통해서 신앙이 드러나는지를 고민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조건 내가 죽음을 통하여서 드러내는 그런 삶, 그런 삶을 우리가 동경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삶도 있고 살아남는 삶도 있고, 그것을 통하여서 어떤 것이 사도 바울이 고민했던 것처럼 어떤 것이 하나님이 더 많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더 위대하게 높임을 받을 수 있는지 고민하는 우리 청년 신앙인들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시고, 그리고 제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가는 저희들, 끝까지 신앙을 지켜나가서 우리의 끝에 신앙만 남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